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에서 이제 코스닥 지수는 오르지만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파란불을 켜고 있는 그런 왜곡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왜 그런 건지 오장 컨닝페이퍼 보면서 시장 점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반도체 급락 고점이었나? 그 대장인 한미반도체가 지금 한 십삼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 빠졌었는데 요것 때문에 반도체가 다 빠지다 보니까는 어, 사실상 지금 시장은요, 하락 종목 개수가 상승 종목 개수가 두 배나 더 많은 그런 시장이고, 어제도 사실 코스닥 지수는 올랐습니다만은 하락 종목 개수가 상승 종목 개수보다도 세 배 이상 많은 시장이었죠.
음.
그만큼 좀 그 조정이 나온 시장인데, 저는 지금의 시장을 무조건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간밤에 일단 마이크로소프트가 아, 지금 그 지금 서비스하는 오피스에 대해서 이 에이아이 오피스에 있어서 약 삼십 달러를 가격 측정하면서 시장 컨센서스보다 더 높은 가격을 매기기 시작했는데, 어, 이 엠에스, 그러니까 시가총액 이 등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이 에이아이로 돈을 엄청나게 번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어제부터 이 빅테크 올라서기 시작했고요. 그런, 그런 기대감도 있고, 특히나 지금 이 캐나다 씨피아이가 지금 이 점 팔 퍼센트 나오면서 긴축에 대한 우려감도 거의 사라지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다, 결국 다음 주에 있을 삼성과 하이닉스의 이 실적 컨퍼런스 콜을 본다면, 아, 지금의 어떤 조정은 무조건 매수 기회다라는 겁니다. 아, 지금 많이 올랐던 부분에 있어서 차익 실현 매물 좀 나오고 있고 어느 정도 사-, 그 살짝 좀 루머가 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저는 결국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방향은 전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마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급등한 것도 되게 많고요. 그걸 못 잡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그 기회가 될 종목들을 또 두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 오늘도 두 가지 종목을 공개할 텐데 그 전에 바로 전일에 소개해드렸던 두 종목이 모두 다 하루 만에 목표 주가를 터치해버렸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 제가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오늘 급등이 나왔고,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왔는데, 일단 폴라리스 오피스를 보게 되면은, 어, 오늘 추가적인 또 급등이 나왔던 이유도 엠에스가, 엠에스의 엠에스 삼백육십오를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제 베타 서비스가 끝나고 곧 월간 삼십 달러를, 어, 매기겠다라고 하면서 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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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급등이 나왔던 거고요.
네.
그에 맞춰서 폴라리스 오피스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했던 목표가 오천이백 원이었던 건데요. 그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오늘도 급등이 나왔던 거고, 어, 급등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종목들은 조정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접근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 결국 지금의 시장은요, 이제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에이아이로 돈을 버는 기업. 우리 루닛이라는 종목이 제일 먼저 올라갔던 건데 그쪽으로 집중한다면은 아마 남은 하반기도 여러분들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 이제 리튬으로 말씀드렸던 거고, 실제 이제 중국 기업과 합작해서 리튬을 만들기로 했고, 그다음에 인도네시아의 니켈 광산의 어떤 그 협력권을 또, 어, 그 가지고 오고 지분을 보유하면서 니켈 광산 보유 기업이자 리튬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말씀드렸던 건데 오늘 역시 급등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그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만 육천 원 목표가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오늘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었거든요. 어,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요, 목표가를 어, 만 육천 원까지 간다면은 목표가를 일단은 만 칠천오백 원까지 좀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보시면 사실 전반적인 시장은 종목들은 다 빠지고 있거든요. 이런 확실한 내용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올라, 올라서고 있는 거고, 어, 보통 이런 기업들은 어, 보통 전고점 돌파하면 더 가기 마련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목표가를 좀 높여보고요. 어, 지금 하나만 더 보시게 되면은 텔레칩스라는 종목도 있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 한 달 정도 됐습니다만은 역시나 지금 어, 삼성이 이 테슬라의 반도체를 갖고 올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 지금 급등이 나왔던 거죠.
네.
역시나 이 중요 저항선인 어, 이 저항선을 좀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던 건데, 이 텔레칩스 같은 경우도 어, 제가 뭐, 그 말씀드렸던 목표가 이만 오천 원은 오늘 터치한 겁니다. 그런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그 확실한 내용을 갖고 있는 기업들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두 종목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장에서 또 수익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목표 주가 터치한 종목들 봤습니다. 앞서 에스티엑스는 만 칠천오백 원의 목표 주가 상향을 이야기했는데 폴라리스 오피스도 그럼 저희 일 차 목표가 터치했으니까 이 차로 볼까요?
네. 네.
아니면 오늘장에 음봉이 나왔으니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 이게 또 한 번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 차로 보기에는 약간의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수익 실현 관점 보고 나중에 다시 한번 조정, 조정이 나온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매수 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한 번 공략은 가능한데 일단 오늘은 아니다.
네.
그럼 오늘은 새로 나올 두 종목을 한번 보시는 거 어떨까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 일단 섹터별로 다 움직이던 시대는 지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이 눈에 띄기 때문에 그 안에서 주도주인데 이슈가 더해져야만 더 갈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네.
종목 선별이 중요하다라는 말이죠. 어떤 종목인지 첫 번째 종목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에이아이로 떼돈을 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제 이 표현을 떼돈이라고 썼는데, 아, 지금 마이크로 서비스, 그러니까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서비스하는 오피스를 아, 인당 삼십 달러를 가격을 매겼을 때, 예, 계산해봤더니 현재 사용자의 삼분의 일만 결제해도 사십조가 나옵니다.
네. 인당 삼십 달러. 네.
그러니까는 이거 하나만으로 사십조를 그냥 벌어들이는 거예요.
오. 네.
이걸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돈을 버는구나. 이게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에이아이 기업들이 또 투자하게 될 것이고 더 많은 이런 그 에이아이를 통한 서비스 나오겠죠. 그런 관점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이 엠에스 삼백육십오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겁니다. 이런 게 지금 에이아이를 붙여서 서비스를 하는 게 월 삼십 달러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프리미엄 가입자 숫자가 어, 이억 오천만 명인데 여기에 삼분의 일만 결제를 해도 사십조 원. 만약에 이 프리미엄 결제자가 다 에이아이를 쓴다고 한다면은 어, 백이십조 원의 매출이 새롭게 생겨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어젯밤에 신고가 급등을 했죠. 어, 시가총액 이 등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우리나라로 치면은 시가총액 이 등 기업이 어, 지금 어, 신고가 돌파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걸 보면서 결국 에이아이가 돈이 되는구나라는 걸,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건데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뭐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삼육오 코파일럿, 이걸 삼월 달부터 서비스하기 시작, 어, 시작했던 거고요. 지금은 이제 그냥 그 테스트용으로 어, 지금 이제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는 유료로 전환할 건데 월 삼십 달러 받겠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실제로 삼육오 코파일럿, 그러니까 원래 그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를 쓰는 서비스에 이 코파일럿이라는 그러니까 그 부조종사죠. 이 에이아이를 넣어서 이용을 했더니 기업이 이걸 이용하는 기, 그 이용하는 기업이 삼십 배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많이 늘어났고요. 이걸 이제는 유료로 돌리겠다는 이야기죠. 현재 이 비즈니스 프리미엄 구독자가 이억 오천만 명이니까는 이거를 그 삼분의 일만 쓴다 하더라도 사십억, 아, 사십조. 어, 전체가 다 쓴다면 백이십조 나오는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실제로 코파일럿 썼을 때 모든 문서 작성이나 이런 것들 다 자동으로 해준 거거든요. 근데 월 삼십 달러, 예, 원화로 환산하면 사만 원 좀 안 되는 건데 안 쓸까요? 제가 볼 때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금액이 마이크로소프트에 그대로 매출로 붙는 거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에 아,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또 늘어날 그 이 에이아이에 대규모 투자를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관련주 하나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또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 그 기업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월 삼십 달러면은 싼 거 같기도 하지만 이게 매달 나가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지출이 큰 편인데.
음. 네. 근데 한번 이렇게 한번 아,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 우리가 이 워드나 오피스나 쓸 때 사실 엑셀 같은 경우도 수식을 잘 모르면 좀 어렵고 또 어떻게 보면 뭐 정리할 때도 일일이 정리를 하다 보면은 그게 노가다가 된 경우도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노가다는요.
근데 이거를 지금 어, 한 달에 약 사만 원 안 되는 돈을 주고 알아서 다 해준다.
어.
특히나 우리가 어떤 그 어떤 자료를 만들 때 에이아이한테 맡기면은 정말 전문가가 만든 것처럼 그 자료를 만들어줍니다.
네.
그런 거를 뭐 이 정도 가격인데 저는 무조건 쓸 거예요.
오.
네.
그러니까 개인 소비자 입장에선 부담스러울 수 있는 가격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제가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은 인건비를 절약하고 쓸 수 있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 시장으로 인해 마이크로소프트가 떼돈을 번다면 또 국내 시장 안에서는 어떤 종목이 수혜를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첫 번째 공략주는요. 바로 신테카 바이오 맞나요?
네. 자, 이 바이오 기업이 에이아이로 돈을 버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엠에스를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에이아이로 돈을 벌기 때문에 그쪽으로 수급이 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뭐 바이오 기업이든 아이티 기업이든 간에 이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 그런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 최근에 루닛도 그래서 올라갔던 거고, 오늘 딥노이 상한가 들어갔죠.
어.
어, 그런 기업들이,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이 가는 겁니다. 이 신테카바이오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 전문 기업인데, 그러니까 합성 신약 후보물질 발굴, 그 발굴 플랫폼, 이 딥매치, 딥매치를 갖고 있고요. 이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플랫폼을 갖고 현재 이 슈퍼컴퓨터 인프라를 보유한 국내 유일한 상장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 매출 발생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건데요. 저 얼마 전에 엔비디아가 그 리커전이라는 바이오 투자에, 바이오 회사에 오천만 달러 투자했는 건데 역시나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신약 개발을 할 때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신약 후보물질 찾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신약 후보물질 찾아낼 때 이 박사님, 박사님 정도 되는 그런 어떤 그 지식을 보유하신 분들이 논문을 사백 개, 오백 개 뒤져서 찾아내는 건데 에이아이는 한 번에 백만 건의 논문을 탐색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사실 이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건데 이거를 에이아이한테 시키면은 이 어떤 그 신약 후보물질 찾아내는데 어, 굉장히 손쉽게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 봤을 때 바이오 기업들이 그동안 뭐 신약 개발을 하는데 막 십 년씩 걸리잖아요. 그거를 굉장히 빠른 시간으로 단축시켜주, 단축시켜주는 거고, 그 단축시켜줄 수 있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신테카바이오입니다. 그러니까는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신테카바이오의 이 플랫폼을 개-, 그 이용할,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는 그 사람이 하는 그런 굉장히 지루한 일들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주는 거기 때문에 신테카바이오는 그런 관점에서 어 이제 돈을 버는 에이아이 바이오 기업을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그런 것이 부각이 되면서 한번 쭉 올라갔다가요, 충분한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에이아이 기업들이 이만큼 올라가 있죠. 루닛 같은 경우도 이조가 넘어갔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한번 올랐다가 다시 내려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어, 이 에이아이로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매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신테카바이오는 목표가는 만 삼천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손절가는 구천삼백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 주가는 만 삼천 원, 손절가는 구천삼백 원입니다. 딱 에이아이 보고선 정말 에이아이 관련 뭐 반도체라던가 로봇이라던가 인공지능 서비스일까 생각했는데 바이오가 나서, 나와서 놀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반도체는 진짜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급락 나온 기업 중에서 저는 사실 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사, 어, 지금 사도 된다 보고 있고, 다만 이제 바이오 기업도 있고 사실 루닛 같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돈을 버는 기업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
뭐 어제 말씀 어제 말씀드렸던 이제 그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알체라도 그렇고요.
폴라리스 오피스.
그런 관점에서 아, 이제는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업들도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무엇일지 이번에도 힌트부터 보죠. 에이아이가 로봇을 조정한다.
네.
드디어 로봇이 <laughs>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로봇 하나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머리라면 이 몸과 팔과 다리는 로봇입니다.
네.
그래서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로봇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상용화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건데, 아, 지금 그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오.
지금 비행기를 로봇이 조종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새롭게 어떤 비행기를 뜯어 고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같은 로봇이 비행기나, 비행기 하나 앉아가지고 조정, 조종하는 건데, 이거를 지금 이번에 그 한국, 한국과학기술원에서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보게 되면은 인간형 로봇 파이봇을 개발했다는 건데, 실제로 항공기 조종법을 스스로 학습을 하고 외부 상황을 판단해서 이를 비행에 적용하는 이 파일럿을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 사람 조종사처럼 이제 좌석에 앉아갖고 하는 건데요. 어, 챗 지피티로 전 세계 항공 차트를 다 학습했고요. 항공 차트하고 모든 항공기 조작 매뉴얼, 그다음에 뭐 비상 대처 절차까지 다 학습했고요. 항공기 비행 상태 기반에서 실시간으로 안전한 경로를 찾아내는, 어, 찾아내서 운항을 하게 되는 거, 하게 되는 거고, 항공기 시동부터 이착륙, 순항 모든 것을 조작하는 게 바로 파이봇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카이스트에서 개발해가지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개발 완료를 목표로 잡고서 실제로 적용하겠다는 건데, 지금 민간하고 국방부 내에서 상용화를 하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로봇이 지금 다 우리 생활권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어제 제가 상용화 되고, 상용화되면서 실제로 역시나 로봇도 돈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어, 이렇게 로봇이 상용화되고 있을 때 여기에 또 핵심 부품이라든가 핵심 솔루션을 공급하는 그런 기업을 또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솔루션을 공급하는 기업이라고 힌트를 드렸습니다.
네.
어떤 종목일지 두 번째 현덕이 덕분에 종목 보시죠.
네.
뉴로메카네요. 아, 치킨이 가장 먼저 떠오르네.
네. 협동 로봇, 그러니까 치킨을 어, 튀기는 로봇, 아, 뭐 대표적인 그 뉴로메카인데, 어, 지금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액추에이터까지 만들면서 음.
네.
실질적으로 로봇 기업 중에서는 좀 핵심적인 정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협동 로봇으로 불리는 뭐 자율 이동 로봇, 핵심 구성 요소의 액추에이터, 제어기 이런 것들을 다 만들고 있고, 아, 공장 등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소형 로봇, 협동 로봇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것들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큐렉소가 최근에 급등했는데 큐렉스의 로봇 팔도 뉴로메카에서 공급을 하기로 계약을 했죠. 그래서 어, 그런 로봇 팔을 만드는 기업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자율, 이자율과 표면이자율 영 퍼센트로 좀 사백억을 조달하겠다는 이야기인데 사백억을 빌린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좀 악재하냐 그럴 수 있는 건데요. 이 사백억 규모를 자금을 조달하는데 이자를 많이 주는 것이 아니라 이자율 영 퍼센트, 표면이자율 영 퍼센트 해가지고요. 이자 없이 시비를 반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어, 대신증권하고 스카이워크 자산운용에서 지금 조합을 결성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요게 들어오게 되면은 본격적인 증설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 금융회사 조, 그 금융회사에서도 좀 좋은 조건이고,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만약에 안 되면은 원금 다 회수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이자는 못 받더라도 어, 원금 회수할 수 있고 이게 잘 됐을 때는 차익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성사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히려 사백억씩을 조달하는 게 더, 어, 지금 뉴로메카한테는 더 이제 어떻게 보면 호재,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서 증설이 가능해지면서 오히려 뉴로메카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최근에 로봇이 어제부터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뉴로메카도 지금 삼 일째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구간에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삼만 칠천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는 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연초에 신고가를 기록한 로봇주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서려고 고개를 들고 있는데 뉴로메카 공략해 볼게요.
네.
목표 주가는 삼만 칠천 원 제시했습니다. 그 외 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또 어디서 들어볼까요?
네, 네 시에 무료 방송 있는데요. 오늘도 탑머티리얼 급등 나와서 어, 고점에 또 수익 매도했습니다. 들어와서 성공투자 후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익 나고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매일매일 수익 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급락하는 반도체 어떤 종목을 줍줍했을 때 바로 수익 날 수 있는지 말씀드려볼 거니까 네 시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네 시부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반도체주들의 하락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신다면요. 무료 방송에서 또 자세한 상담 받아보세요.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